서울 집값 오르는데 대책 안 보여. 잠실 르엘 국평 48억에 팔렸다. 잠레아와 신고가 경쟁. 최근에 나온 잠실 관련 부동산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요즘 잠실 어떻게 보세요? 불과 두 달 전보다 2에서 3억은 올라서 좀 떨어졌으면 하시나요? 사실 잠실 많이 올랐습니다. 심지어 뉴스에서도 잠실이 속한 송파구가 최고로 올랐다고 대서특필하고 있는 상황이라 잠실에서 집을 살 순 있겠나 하는 안타까움 느끼시는 것도 공감하는데, 저는 선생님께서 현장 상황 적극적으로 체크는 하시되 냉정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잠실의 거래량, 호가에서 이상한 흐름이 보이기 때문인데요. 이번에는 잠실 집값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잠실 집값이 어떻게 흘러가고 잠실 가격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시게 됩니다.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좋은 판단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고, 잠실에서 매매 전월세 찾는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가 선생님께 딱 맞는 매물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잠실 집값이 하락할 수도 있고 사람들의 우려보다 덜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잠실의 수요가 분산되는 흐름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예를 전세 시장에서 찾을 수 있는데, 공급 부족하다고 전세 폭등할 거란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오르진 않고 있는데요. 왜냐면 전세 수요자가 매매 수요로도 넘어가고 저렴한 전세까지 있는 동네로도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잠실에서 전세 살던 분이 저렴한 남양주 덕소역 쪽으로 넘어가고 있고, 멀리는 양주 옥정신도시까지도 이사 가시고 있습니다. 또 1인 가구 스토리를 이야기해보면 리센츠의 소형 보시던 분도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부담돼서 이번에 분양한 신축 오피스텔 몽촌토 성격 테라사이리로 넘어가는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환율 치솟듯이 집값이 오르진 않겠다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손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잠실 집값은 여전히 움직이기 때문인데, 내년 1월부터 입주를 시작하는 2678세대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전용 84 10월 29일에 24층 물건이 41억에 신고가 찍어 쓴 거래 보고 말이 안 된다, 계약 취소 나올 거다 했지만 계약 취소는커녕 실제 현장에서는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오를 것 같은 불안감에 잠실 지켜보시고 있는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조목조목 물어보시는 건데요. 지금은 호가가 조정이 되고 있긴 합니다. 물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너무 높았기 때문에 당연한 수순이긴 합니다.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매매가, 전월세 매물 가격이 궁금하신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 신고가 찍고 문의가 빗발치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때문인지 송파구의 흐름이 눈에 더 들어오는데요. KB 매매 지수를 찾아보시면 송파구도 여전히 상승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 대비 0.449% 상승한 것이 확인됩니다. 상승률은 여전하죠. 전세지수도 보시면 전주 대비 0.252% 올랐는데요. 송파구는 전세지수가 매매지수보다 덜 오르고 있습니다. 이건 뭘 보여주는 걸까요? 이에 더해서 송파구의 매매 물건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특히 매매 가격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 잠실에서 살다가 하남이나 구리 쪽으로 집을 사서 넘어가는 분들 이야기 들려오는데요. 직장과 거리가 나쁘지 않다고 하시지만 다시 서울권으로 들어오실 수 있을지 걱정되는데, 솔직히 웬만하면 이런 선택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왜냐면 잠실이 서울이라 사놓고 기다리면 돈 될 곳이라는 시각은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곤 하지만 잠실은 교육은 물론 자체 생활 인프라도 좋고 강남, 광화문권과 접근성도 좋은 편이고 집값 오를 만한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잠실을 접근하신다면 수익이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게다가 이 단지 보시면 2007년 8월 입주한 3696세대 규모 단지 트리지움 전용 84 거래 내역을 보시면 11월 20일에 330동 16층 물건이 31억 4천의 거래를, 11월 12일은 312동 22층 물건이 32억 3천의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안타깝지만 이 단지 가격은 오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단지들이 잠실동에 여전히 많고 늘어나고도 있다는 점인데요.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여기도 전월세 찾는 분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잠실에 집을 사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도대체 왜 집을 사는 걸까요? 제가 보기엔 원인 중에 하나가 서울에서 투자할 곳이 없다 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이렇게 매수 심리가 꿋꿋해서 저희는 지금 잠실 부동산도 유심히 보시라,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라 말씀을 드리고 내년 초부터 정말 심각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께서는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희는 이런 내용들을 무시하고 무작정 기다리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번 텀이 지나면 잠실은 더 올라서 내 집 마련 쉽지 않을 것 같다. 차라리 마음 편하게 전세로 들어가셔서 최소한 10년 이상 꿋꿋하게 돈을 모으시고 은퇴하신 후 돈에 맞춰서 보시기에 가성비 좋은 곳으로 이사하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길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자기 집에서 사는 사람 집값 오르는데 내 전세값 얼마 오를까? 집 주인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가슴 졸이고 있는 것도 버티기 힘듭니다. 왜냐면 잠실은 한번 오르면 1억 2억씩 오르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잠실에 관심 있는 단지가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잠실 안에 이 단지도 꼭 체크해 보십시오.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리고 잠실아파트 전월세 매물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08년 7월 입주한 잠실동의 리센츠 아파트를 보시면 11월 28일에 전용 84, 201동 20층 물건이 36억에 신고가 계약이 되었습니다. 11월 19일에는 247동 21층 물건이 25억 7천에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대책 발표 후 잠잠했었지만 다시 거래가 터지고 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10, 15 대책 발표하면서 토허제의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대출 금액도 많이 줄어서 잠실 아파트도 떨어질 거라고 예상했지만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되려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인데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강남구, 서초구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윗동네는 보란듯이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잠실이라고 싸게 내놓을 집주인이 나올까요? 나온다고 해도 팔아서 어디로 갈까요? 서울 안에 인기단지나 상급지로 가려고 할 텐데 이런 곳들은 더 올라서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도세가 약해질 확률은 낮다고 봐서 여기 리센츠 아파트 잡으실 분은 지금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12월 3일에 210동 15층 물건이 12억 5천에 거래가 나왔는데요. 전세가는 확실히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심축이 약간 움직이고 있지 엄청난 상승은 아니어 보이는데요. 그래도 이번 이사철 때 더 오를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전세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등록된 물건은 40개가 넘긴 합니다만 여기가 5,500세대인데 전세 물건 비율이 너무 적고 숫자는 적지만 가격대가 13억 넘는 물건들이 많아서 가격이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참고로 현재 나와 있는 리센츠 매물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다시 돌아와 지금 매물도 적고 가격도 거래가보다 높은 상황인데 리센츠의 전세가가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수능이 끝나서 강남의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이할 예정인데 겨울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늠이 안 됩니다. 강남구가 큰 폭으로 오르면 시간차를 두고 잠실도 결국에 오르니까 이번에 잠실에서 전세 구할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서두르시길 바라겠고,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니 이 단지 매매 물건은 넉넉한 편입니다. 하지만 평균 호가는 최근 거래가보다는 낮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당분간은 최고가 거래가 나오긴 힘들 것도 같습니다. 그래도 평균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년부터 떨어질 거라고요? 외역은 떨어져야 맞다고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사실 잠실의 경우도 규제가 있습니다. 이번에 토허제에 묶여 있어서 실거주를 해야 하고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대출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말은 투자금이 제법 필요하다는 말인데요. 솔직히 이래서 전세가 더 마음에 들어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말이죠. 그래도 저희는 잠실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지금 놓치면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보면 개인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서울 잠실 아파트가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단지나 신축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서울 송파구 잠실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